네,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 사실 이 심리가 너무 안 좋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정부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것이죠. 대출이라든지 규제 같은 것들이 많이 완화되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과 관련된 것이라고 하면은 가장 대표적인 것이 대출과 세금 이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건데, 세금과 관련된 것들은 이미 연말이라든지 연초에 좀 대부분이 좀 확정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조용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반면에 빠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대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출 관련된 내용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집을 살 생각이 있다라거나 혹은 거주할 집 전세 같은 것을 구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금융 관련된 내용들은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흐름을 잘 잡고 있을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3월 달에 진행된 내용들을 우리 머릿속에 한번 넣어 보려고 합니다.
자, 금융위원회에서 보도자료가 하나 발표가 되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보도자료들을 우리가 꼼꼼하게 볼 필요는 분명 없을 것 같고요. 제가 하는 일이 이제 또 이런 것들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것이다 보니.
제가 따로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두 개의 리스크를 한번 꼽아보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면 금융 리스크와 전세 리스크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정부나 혹은 관련된 업무 부서에서는 국민 주거 안정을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냥 지켜볼 수는 또 없는 문제다라고 우리가 해석해 볼 수가 있을 거거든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리스크 큰 두 개에 대해서 완화 정책이 나왔다. 이렇게 간단하게 인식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금융 정책 완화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사업자 주담대 허용이라는 것이 있는데 요거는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주택사업자라고 하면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매매사업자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업자를 내므로써 주택 구입에 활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대출이 잘 나왔기 때문인 거죠. 기존에 내가 개인 대출이 많은 상태에서 더 이상 진행이 어렵습니다 라고 하는 답변을 들었었을 때 보통 투자자들이 하는 선택이 이 매매사업자와 임대사업자를 내므로써 추가적인 대출을 받는 것이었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 투기 용도로 활용되었었기 때문에 막았었고요. 지금 사실상 부동산 시장을 좀 더 활성화시킬 필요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물론 부작용 같은 것들이 예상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은 워낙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떤 곳에 조금 더 영향이 많이 가겠느냐라고 물으면 아무래도 서울권보다는 지방 광역시에 대한 관심도가 더더욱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상 서울은 금액대가 상대적으로 비싸기 때문에 우리가 뭐 사업자를 낸다 하더라도 대출 이자 이런 것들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지방권, 특히 광역시권들을 중심으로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늘어날 수도 있겠다. 자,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좀 잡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경매 시장에도 또 점점 더 활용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생활안정자금 목적 주담대 한도 폐지라는 게 있어요. 생활안정자금, 이 표현이 익숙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건데, 내가 보통 집을 처음에 살 때 받는 게 주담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주택담보대출의 줄임말이 되는 건데, 살 때 말고 사고 나서 내가 그 집에 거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거주를 하는 상황에서 돈이 더 필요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같은 집으로 또 한번 주담대를 받게 될 수가 있을 건데, 이걸 보고 생활안정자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난 시기 한창 과열되었을 때는 1억까지 줄어들었었고, 이 1억도 주택 구입 용도로는 절대 활용하지 마라 라는 규제가 있었는데, 이제는 한도를 폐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규제들이 그냥 없어지고 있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런 생활안정자금이 또 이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은 아무래도 서울권보다는 지방권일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출 완화에 있어서 또 중요한, 지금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특례보금자리론이라고 하는 게 있죠. 9억 원 이하의 주택에 대해서 한도 5억까지 대출을 내주는 거고요. DSR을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버는 것과 상관없이 주택담보 비율에 맞춰가지고 대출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핵심이 금리가 4%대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다라는 건데, 인기가 너무 많고 기존에 준비했던 40조 원의 재원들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기사가 떴거든요. 정부에서는 40조를 다시 추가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개월 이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신청하는 게 좋겠지만은 그 이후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너무 조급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3월 중에 전세가 완화되는 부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세 불안정이라고 하면은 내가 전세 대출을 받았을 때 이자가 너무 세다라거나 혹은 내가 전세 살고 있는 상황에서 반환을 했었을 때 생기는 리스크들, 요거 두 개가 가장 대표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이 전세 대출 관련해서는 고정금리 전세 대출 상품을 더 공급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3월 중에는 충분히 고정금리 상품이 나올 수가 있으니 이런 것들도 한번 지켜봐야 된다. 지금 전세 들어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우리 대구에서는 공급이 워낙 많이 잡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전세로 들어가려고 하는 수요들도 상당히 많다라고 보여지는 건데 요거 신경 쓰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부부 합산소득 1억 초과하는 1주택자라든지 시가 9억 초과하는 1주택자 같은 경우 기존에는 전세대출 보증이 안 되었었습니다. 전세대출이 안 되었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소득과 상관없이 그리고 기존 주택 가격과 상관없이 전세대출이 가능해졌다, 가능해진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종 리스크들에 대한 것들을 한번 살펴보았는데 현 대구 부동산 시장을 간단하게 요약해보면은 거시경제 측면에서는 여전히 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거시경제 가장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는 요소가 금리와 공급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건데, 사실상 금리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최근 들어서 가장 높은 수치를 또 기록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뭐 연말 정도까지는 최소한 안 움직이지 않을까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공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23년도, 24년도 그리고 25년도까지 꽤 잡혀 있다라는 측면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여전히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거고, 거래량도 우리가 주목을 좀 해야 될 건데, 거래량 자체는 약간의 회복세가 있습니다. 워낙에 거래가 안 되었었기 때문에 이게 약간 회복되었다라는 거지, 우리 뭐 평년 수준으로 회복되었느냐 그건 또 아니긴 하거든요. 거시경제는 안 좋은데 거래량은 조금 살아나고 있다. 아이러니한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아무튼 흐름은 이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직전 시장까지는 집이 필요한 사람들도 안 샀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근데 이제 충분히 가격이 떨어진 곳들이 있고 대출 규제가 완화되었다라는 측면, 자, 그래서 이런 것도 내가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실수요자들을 중심으로 이러한 거래량들이 회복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었는데, 바로 대구 신규주택 사업이 전면 보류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이 내용이 또 발표가 되었었죠. 공급이 너무 많기 때문에 공급을 줄이겠다라고 했었습니다. 이 부분을 다음 방향성에 맞춰서 한번 해석을 해볼 필요성도 있을 것 같거든요. 현 정부나 그리고 뭐 정치나 이런 것들을 떠나가지고 기본적으로 정부에서 부동산 정책을 했었을 때 첫 번째 목적은 바로 주거 생활의 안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정말 크게 대두되던 금융 리스크라든지 전세 리스크 완화하는 정책들이 나오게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방향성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심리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 너무 급격하게 바뀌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뭐 2020년, 2019년 이렇게 심리가 좋았을 때는 정말 급격하게 불을 붙었다가 또 2021년 되자마자 급속도로 싶기도 했었었고요. 이 심리라는 것은 뭐 영원히 좋다, 영원히 안 좋다 측면보다는 언제든지 빠르게 변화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가장 주목해야 되는 지표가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 앞으로 좀 주목해 봐야 되는 포인트는 아무래도 청약 경쟁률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청약 시장부터 항상 관심도가 늘어나기 마련이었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을 객관적인 사실로만 한번 놓고 보자면 이제는 분양 나올 수 있는 것들이 거의 없어지게 되었었고요. 그리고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들의 거래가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축에 대한 희소성 이런 것들이 갈수록 살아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갖춰졌지 않았나, 당장은 아니다 하더라도 이런 시나리오를 한번 예상해 볼 수 있을 거거든요. 자, 그래서 뭐 조급하게 할 건 없지만은 우리가 이런 흐름 자체를, 이런 상황 자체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측면을 누누이 강조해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대비해야 되는 것은 딱 한 가지다. 바로 조급함이죠. 뭐냐면은 부동산에 관한 지식들은 어렵잖아요. 우리가 생업을 하다가 혹은 현실에 살아가다가 자연스럽게 잊혀지기 마련인 건데, 내가 관심을 가지게 된 타이밍이 옆에서 항상 누군가가 이야기를 할 때 혹은 뉴스에서 떠들어댈 때일 수밖에 없으니 결과로서 알아차린다 라는 측면이 있고, 그때가 되면 항상 조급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예상이나 예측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어느 시기든 우리가 조금씩의 관심을 가지고 조급하지 않도록 준비를 좀 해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는 건데, 오늘 말씀드린 이런 대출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잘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내용들을 준비하고 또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한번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